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C 버전으로 주주친 검색하시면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혜택이 뭐냐, 이렇게 커뮤니티 밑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주식 하시는데 너무 외롭잖아요. 주식 하시는데 언제 매도, 매수, 홀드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멘탈선, 지지선 혼자서 잡기 힘드신 분들 주주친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같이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자, 내일 인플레이션 데이터를 앞두고 지금 좀 빨간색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떨어질 때가 돼서 떨어진 거니까 일단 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김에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3대 지수가 일단 잘 버티다가, 제가 초반에는 진짜 잘 버티는데 이러다가 결국 뚫고 올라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내일 좀 큰 이벤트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일단 물량을 좀 던지는 모습, 그런 모습을 일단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3대 지수가 일단 떨어지면서 나스닥은 마이너스 2.75, S&P는 마이너스 2.38, 그 다음에 다우는 거의 2% 정도 떨어지면서 3대 지수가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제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121불을 기록을 하면서 견고하게 120불을 조금 버텨내고 있다. 이렇게 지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P500 쭉 보시면요, 뭐 말씀드릴 게 없어요. 뭐 코스트코랑 지금 뭐 consumer defense랑 consumer cyclical 쪽 정도 빼놓고는 지금 거의 다 마이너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잘 지켜주다가 나중에 후반 정도 가서 쫙 떨어뜨리면서 일단은 내일 결과를 좀 지켜보겠다, 그런 investor들의 마음이 조금 읽혀졌습니다. SP500 지금 보시면요, 왜 떨어질 때가 됐냐 이렇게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올라갈 때 있죠. 이렇게 바닥을 찍고 올라갈 때 이런 갭을 남기고 좀 크게 올라가면서 밑에 떨어지는 추세선 여기서 머리를 맞고, 이거를 머리를 맞고 결국에는 4200을 뚫지 못했잖아요. 여기가 엄청난 지금 저항선입니다. MA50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여기를 뚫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올라갈 때 여기 목이 부실한 곳은 결국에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느냐, 그거는 이제 investor들이 그리고 전체 증시 상황에 따라서 진짜 전 저점까지 아니면 더 another leg down까지 떨어질지 그 점에 대해서는 그때 상황을 봐야겠지만, 결국에 여기를 뚫지 못하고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다면 결국에는 다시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MA20이 무너졌다. 그리고 크리티컬 라인 4055도 떨어지면서 내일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또 똑같겠죠. 생각보다 괜찮다. 그리고 시장을 좀 진정시키는 말, 그 다음에 금리 인상 문제, 여러 가지 그런 문제를 조금 이렇게 부드럽게 다뤄준다면은 다시 증시가 올라갈 것이고, 결국 그렇지 못하고 조금 aggressive하게 나온다면은 더 이렇게 하락을 하는 모습 보여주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살짝 조금 풀백, 약간의 이렇게 pullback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막 엄청나게 이렇게 하락을 한다는 건 아니고 아무래도 단기 조금 하락장이 좀 예상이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 일단 뭐 엄청난 악재도 없지만 엄청난 호재, 그러니까 그 증시를 끌어올릴 그럴 만한 뉴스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결국에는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여기 넥라인까지 이렇게 와서 목이 이렇게 부실하면 안 돼요, 올라갈 때. 그래서 목이 기린도 예를 들어서 목이 긴데 목이 약하면 결국에는 꼬꾸라지게 되겠죠. 약간 비슷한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갭을 필을 하면서 밑으로 내려왔고요. 일단 내일은 12,195 여기를 잘 지켜줘야겠고, 내일 마지막, 이번 주에 마지막 트레이닝 데이잖아요. 금요일이니까. 그래서 여기를 잘 지켜주면서 일단 조금 저점을 이렇게 올려 나갈 수 있을지, 아니면은 12,195를 허용을 하면서 결국에는 11,411까지 결국에는 내려올지 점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고, 오늘 막판에 sell-off가 조금 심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거예요. 이런 식으로 막 올랐다가 이렇게 목이 부실하면요, 여기 위에까지 올라와서 결국에는 하락 트렌드 맞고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넥이, 이렇게 목이 부실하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도 올라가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하락 트렌드 상단에 맞고 지금 내려온 상태죠. 그래서 자꾸 올라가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은 보여요. 그래서 올라가고 싶어하고 사람들이 이제 아, 이 정도면 바닥 아닌가 하면서 사람들이 조금 여기서 학습도 되어 있고요. 많이 모아나간 그런 모습이 보이기는 하는데 지금 막 큰 돈이 막 이렇게 막 계속 들어오면서 증시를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지금 살짝 조금 단탈하면서 조금씩 이렇게 좀 두려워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테슬라는 이렇게 falling wedge가 살짝 보이면서 일단 628 정도까지는 일단 내려가면서 좀 지켜주는 그런 테슬라가 될까 한번 지켜보시면서, 내일은 708 위에서 종가를 한다면 다음 주에 좀 더 기회가 있겠지만, 내일 만약에 CPI 데이터가 잘 못 나오면서 628을 좀 향해 달려나가게 되면 폴링 웨지는 어느 정도 내려왔다가 이제 팍 튀어 오르니까 628 정도는 잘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엔비디아도 보면요, 다 지금 비슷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넥라인까지 밑으로 내려왔고요. 여기 부실한 목까지 내려왔고, 그래서 어느 정도 갭을 채운 모습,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MA20이 이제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거는 좋은 사인이에요. 좋은 사인인데 아무래도 내일 MA20에서 여기서 지지를 해주지 못한다면은 다시 153까지, 그리고 더 밑으로 갭 있는 데까지 한 140, 한 중후반대까지는 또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일 그리고 다음 주쯤에는 여기 하락 트렌드를 빨리 뚫어줘야지 올라가는 거고요. 여기 하락 트렌드에서 계속 이렇게 저항을 받으면서 밀린다면 더군다나 또 MA50이 또 20을 또 크로스를 하려고 막 밑으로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크로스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좀 더 하락을 바라보는 건 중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더 하락을 바라봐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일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에 따라서 또 상승을 할 수 있지만요.
그래서 147불 결국엔 reject 당했습니다. 그래서 147불 reject 당해서 요거를 봤을 때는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하락이 좀 더 있을 것 같다. 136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146도 살짝 허용을 하면서 밑으로 갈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요. 내일 이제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과연 여기 크리티컬 라인을 잘 지켜줄 수 있을지, 특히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265 여기를 과연 지켜줄 수 있을지, 여기를 지켜주지 못한다면 다시 여기 프리 폴로 246까지 내려오면서 결국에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무너지면은 나스닥, 그 다음에 S&P가 무너진다. 항상 말씀드린 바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구글 한번 보면요. 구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여기 2332에서 자꾸 밀려요. 그래서 여기 위에서 자꾸 올라가고 싶은데 MA22 누르죠. 여기 트렌드 라인이 누르죠. 계속 올라갔다가 sell-off, 올라갔다가 sell-off, 다시 올라갔다가 이렇게 sell-off가 나오면서 오늘은 좀 크게 떨어졌다. 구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고점부터 저점까지 구글은 오늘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어요. 거의 한 3% 가까이 떨어졌는데, 그래서 일단 내일은 MA20, MA20 2263 여기 정도는 지켜줘야 될 걸로 보이고, 여기를 지키지 못한다면은 다시 2150 더 밑으로 여기 밑에 갭까지 일단 생각을 하시면서 좀 여유롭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지금 당장 이게 갑자기 튀어나가지는 않거든요. 물론 조금 긍정적인 뉴스가 있다면은 튀어오르겠지만 지금 당장은 그게 눈앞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조금 시간이 많아 보여서 공부도 많이 하시고 좀 차분하게 주식시장을 바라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떨어질 때가 돼서 차트상으로는 떨어질 때가 돼서 떨어졌는데 일단 뭐 내일 중요한 이벤트도 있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붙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놀라시지 마시고 내일 또 만약에 잘 못 나오더라도 해석에 따라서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런 방향성에 맞춰서 파도를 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은 채널 성장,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